어, 석주 형님 캐스팅. 야, 과연. 오, 전어, 전어! 가을 전어! One shot one kill! 아!
아, 여기 사람 인기 있네.
야, 또 맛있는 가을 전어 잡으셨어요. 와. 야, 중전어, 중전어. 딱 좋은 사이즈야. 형, 여기. 아, 얼굴이 안 보여. 물고기 얼굴이 안 보여. <laughs> 숭어야, 전어야. <laughs>
전어 같은데요?
야, 중전어, 중전어.
전어야.
가을 중전어. 야, 오늘 횟감. 야, 김석주 형님 오늘 가을 전어 한 마리 one shot one kill. 야, 멋진 영상 good!